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이에요. 와, 눈이 진짜 많이 내리고 있어요. 와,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와, 눈이 진짜 많이 오고 있어요. 와, 올해 눈도 많이 오고 지난 여름에는 비도 많이 내리고, 와, 진짜 대박이네요. 와, 보이시죠? 눈 내리는 게? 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와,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저희 아파트 3층에 내려왔어요. 지금 눈 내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네, 3층에 왔어요. 여기 보이시나? 보이시죠? 와, 진짜 대박이네. 너무 많이 내리고 있네요. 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안 보이냐? 보이시죠? 아, 벌써 바닥에는 눈이 쌓였어요. 이렇게. 저기에는 아이들이 나와서 눈사람 만들고 있어요. 와, 실제로 보면 진짜 오, 장관이네요, 장관. 와, 이렇게. 아, 눈이 왜 이렇게 많이 내린대요? 너무 많이 내리는데? 이렇게 많이 내리는 거 처음 보네요, 진짜. 제가 태어나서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려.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네. 좀 전까지도 안 내렸는데 갑자기 눈이 이렇게 내렸어요. 바닥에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와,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한 30분도 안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이 쌓였네요. 와, 진짜 대박이다. 오, 보이시나요? 와, 여기가 저희 아파트예요.
와, 진짜 많이 내리는군요. 와, 대박이죠. 너무 많이 내리네요, 눈이. 너무 많이 내려. 보이시죠? 너무 많이 내려. 눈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 와, 바람도 많이 분다. 와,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쌓이는 거 보이네요. 보네요. 와, 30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와, 대박. 대박이다. 와, 왜 이렇게 많이 내리지, 눈이? 와, 오, 무슨 겨울 왕국보다 더한 것 같아요. 오, 진짜 대박. 겨울 왕국에도 이렇게 많이 안 내리는 것 같은데. 와, 바람까지 부르니까 더 난리가 났네, 막. 진짜. 너무 많이 내리네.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어요. 보이시죠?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많이 내려. 와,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와, 눈 쓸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내려. 이렇게 보이시죠? 아, 너무 많이 내린다. 못 찍겠다, 더 이상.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와, 진짜 대박이다. 왜 이렇게 많이 내리지? 와, 대박. 와, 왜 얘는 뭐지? 오리야? <laughs> 오리 새끼들 만들어 놨네요. 순식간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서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눈이 너무 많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눈이 이렇게 내리는 걸 이웃님들께 잠깐 보여드렸어요. 부산 같은 데는 눈이 안 내려서 눈 오는 거 못 본다고 그러시던데, 그래서 이렇게 잠깐 영상에 담아봤어요. 와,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